음, 안녕하십니까. 간만에 토종벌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. 이게 음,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잘 못 내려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었거든요. 벌 관리도 와보지도 못하고 어젯밤에 오자마자 벌통을 몇 개 확인해 봤더니 충감 현상이 많이 일어난 벌통도 있고, 어, 이제 제가 예상했던 대로 대부분 죽었고요. 그 죽은 벌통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이나 뭐 시청자님들이 댓글로 그냥 처리해라 그렇게 했던 거, 못 죽였던 벌들입니다. 낭충병으로 매우 힘들었던 벌들, 이제 월동벌을 못 만들어서 세력이 충감현상으로 세력이 죽으면서 봉구 현상이, 형성이 제대로 못 돼서 이제 죽은 애들 뭐 그렇거든요. 쭉 한번 돌아보고 벌통에 이제 월동 터널 월동 터널 설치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월동 터널은 보시다시피 월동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음, 이렇게 보시면 요거 위에 뚜껑 합판에다 이 구-, 밑에 구멍을 동그랗게 뚫어서 바닥에다가 좌대 밑에다 이렇게 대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대주면은, 음, 얘네들이, 어, 조금이라도 어, 열기 손실을 덜 가게 하면서 보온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음, 아무래도 애들한테 도움이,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이, 원래 이 따뜻한 날 해줘야 되는데 따뜻한 날 해줘야 되는 건지 어쩐 건지 그 월동 터널만 설치해 주려고 했는데, 어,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월동 터널을 설치해 주고 그 다음에 그리고 보온까지, 보온 덮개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정상적인 군 같은 경우에는 별로 사체가 많지, 사체가 정상적인 군 같은 경우에는 벌 사체가 별로 없습니다. 지금은 이제 벌집을 다 긁어내느라고 다 긁어내고 하느라고 그런데 월동 터널을 아이고, 얘네들 나오면 안 되는데 잘못 건드렸네. 이게 날이 추워가지고 이게 이런 날 하면 안 되는데, 보온 덮개를 싸줘야 되나 안 싸줘야 되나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예, 여기는 벌 키우기 진짜 악조건입니다. 이 겨울 되면은 세 시 반만 넘어가면은 벌써 해가 지거든요. 지금 다 져가지고 또 춥습니다. 근데 이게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서 미리 하긴 하는데 이거 얘네들 데미지 안 먹을는지 모르겠네요. 온도가 차가우니까 나오지 말아라. 나오면 죽는다. 이 월동 터널을 놔주고, 아, 이게 왜 안 떨어지냐.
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큰일 났는데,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이거 어떻게 빨리 하는 방법이 없나? 끝낼는지 모르겠어요. 음, 계속해서 영상이 메모리가 너무 가득 차서 영상이 안 찍히네. 메모리 지워야겠네. 뛰쳐나오는데요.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네. 이제 영하 한 오 도, 오 도 이상 되거든요. 지금 씨 얼어 죽는데 내일 들어가지. 음, 이거 너무 늦게 해주는지 애들 벌량이 많이 줄었는데요. 잘 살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요거까지만 하고 이거는 아마 내려앉았을 겁니다.